아, 지난주에도 같은 본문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울의 전도의 실패와 우리의 전도의 실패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고 기도하던 가족 전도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 위대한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실패를 맛보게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능력이 있는 사람도 믿음이 좋은 사람도 얼마든지 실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실패한 이유가 궁금했어요. 왜 내가 실패해야 되는가? 왜 전도에 실패하게 되어졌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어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환상 중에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들도 실패했다고 좌절하며 주저앉아 있기보다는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이게 기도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바울이 유럽으로 건너갈 때만 해도 전도의 실패로 자존심에 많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바울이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루디아에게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루디아의 전도는 자신감을 잃어버렸던 바울에게 큰 용기와 힘이 되었습니다. 루디아는 유럽에서 얻은 최초의 개종자인 동시에 새신자였고 가족을 전도해서 구원시킨 그런 아주 믿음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저는 이 귀하고 소중한 여인 루디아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가족을 전도해서 구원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디아는 여자였지만 열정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루디아는 의료, 의료 계통에서 알아주는 큰 사업가였습니다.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도 사업을 확장 위해 열심히 뛰었습니다. 돈을 왜 벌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았기에 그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자기의 명성과 자기의 부귀영화를 위해 그리고 자기 만족을 위해 돈을 벌었고 썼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모를 때는 오직 자신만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 루디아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떻게 보면 자기를 위해 삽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철저하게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루디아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는 오직 주님, 오직 주님을 위해서 일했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먹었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루디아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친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뭐 가지고 오신 거 있어요? 이 세상에 올 때 뭐 가지고 왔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전 빈손으로 왔습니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지금까지 뭘 가지고 갔다는, 죽은 사람 뭘 가지고 갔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은 뭘 가지고 가고 싶어요? 죽을 때. 여러분 가지고 가고 싶어도요, 여러분 죽으면 다 놓고 가는 게 인생입니다. 또 팔 절에 얘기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루디아는 돈을 버는 목적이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위해 돈을 벌어야 하고 복음 전파를 위해 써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루디아는 돈을 많이 벌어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하고 싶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 있어요? 루디아 같이 이렇게 복음을 위해 헌신하기 위해서 돈도 벌고 돈도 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을 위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자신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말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듣고 있어요. 나를 위해 벌어요? 주님을 위해 벌게 원하십니까? 나를 위해 벌고 나를 위해 쓰려고 일을 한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루디아처럼 구원받은 기독교인이라면 진정한 노동의 가치를 알고 항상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 주님과 복음을 위해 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 인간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종이 한 장 가지고 가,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없고 죽을 때 천 원짜리 한 장 가지고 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먹을 것 입을 것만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면 어리석은 마음에 유혹을 받아 시험에 빠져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있는 것으로 감사하며 성실하게 복음을 위해 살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육 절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무엇보다 낫다고요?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린 안 그렇잖아요. 예? 악인이 가진 풍부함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무 가지고 있는 것이 없어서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악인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청년 때 유명한 부흥강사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유대인들은 도둑질해도 도둑질하는 돈을 십일조를 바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제 도둑질한 돈도 십일조로 드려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잘 살고 있다고 그렇게 설교를 했어요. 저는 그 설교를 들으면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아하, 도둑질한 돈이라도 헌금만 잘하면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는구나. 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도둑질한 돈이나 거짓된 돈이라 할지라도 십일조를 많이 드리고 감사헌금을 잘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맞는 말인가요? 어떤 사람은 오, 저처럼 은혜 받고 감동받으면서 눈이 오, 그렇구나. 아, 삥땅 쳐서라도 아, 내가 그거 모아서 십일조 드리고 헌금해야지. 어, 이런 눈으로 그렇게 그냥 감동돼 가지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생각하면 엉터리 중에 엉터리 설교고 거짓된 설교입니다. 그 설교가 한국교회를 망쳤습니다. 교인들의 신앙을 병들게 했습니다. 그 돈으로 헌금하고 도둑질한 돈으로 삥땅 친 돈으로 헌금해서 나 그렇게 그렇게 설교해가지고 성도들이 그냥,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는 겁니다. 신구약 성경 어디를 찾아보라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이라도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설교를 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지금도 의외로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도둑질한 돈으로 십일조 내고 건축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야, 잘했어. 헌금 많이 내고, 아, 좋아.
여러분, 목사님은 혹시 좋아할지 몰라요. 헌금 많이 낸다고 목사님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헌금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 도둑질하는 헌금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짓된 설교 때문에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이 망조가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으로 정직하고 깨끗한 예물을 좋아합니다. 구약에는요, 제사를 드릴 때 흠 있는 짐승이나 부정한 짐승을 제물로 드리면 안 됐어요. 큰일 났습니다. 심지어 죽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제물과 그런 제사 받지 않습니다. 제사장이 될 사람에게 흠이 생기면요, 하나님이 그 사람 제사장이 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으로 깨끗하고 온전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적은 헌금을 드릴지라도 깨끗하고 정직한 돈으로 십일조 드리고 헌금하기를 바랍니다. 물질관이 바르지 못하면 우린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는 이 말씀 꼭 기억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분이 말귀를 못 알아들을까 봐 또다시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은혜를 베풀고 꾸어준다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은혜를 베푼다고 하는 이 말은 힘없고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은혜를 베푼다는 이 말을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사람에게 돈 몇 푼 주는 거 좋은 일이지만 복음을 전해 죽은 영혼을 살리는 이것이 진짜 은혜를 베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꾸어준다는 말은 빌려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빌려줄 수 있을 때, 빌려줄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여러분 인색하게 굴지 말고 많이 빌려주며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잘하는 얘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항상 정말 남에게 인색하게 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꾸고 꾸어준다는 이 말을 복음을 꾸어주어야 한다는 말로 들립니다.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사랑의 빚 외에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빛을 갚으며 살아야 하고 나누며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위해 살면 버림을 받거나 굶주리지 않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나만 책임져 주겠다는 말이 아니라 누구까지 책임져 주겠다는 거죠? 내 자손들까지 굶주리지 않고 축복 속에서 살게 해주겠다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겠다면 여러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루디아처럼 영혼구원과 복음 전파를 위해 열심히 일해 돈을 벌며 쓰는 은혜의 사람이 되길 축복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를 위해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중요한 것입니다. 힘들게 정말 일하고 어렵게 귀하게 번 돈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쓰고 영혼구원을 쓰고 정말 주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루디아는 진정으로 회심한 자였고 전도자였습니다. 복음을 들을 때 눈물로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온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루디아는 가족 모두를 예수님께로 인도한 유럽 최초의 전도자였습니다. 가족 구원이라는 말, 여러분 우리 너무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가족 구원 쉽습니까? 가족 구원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우린 잘 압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나의 구원을 확신한다 할지라도 가족을 전도하기란 하늘의 별을 따는 것처럼 어렵습니다. 내 자녀 만만하죠? 전도될 것 같죠? 어렸을 때는 엄마가 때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교회 오지만 커보세요. 절대로 교회 안 다닙니다. 내 부모, 내가 그렇게 지극히 정성을 다해 효도했어도요, 그렇게 내가 주는 돈 낼름낼름 다 받아먹으면서 교회는 안 와요. 참 전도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모릅니다. 차라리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했더라면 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니 가족 전도를 위해서 천배 만배 더 희생해야 하고 눈물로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구원에 대한 열망이 나에게 얼마나 있느냐. 여러분 마음에 가족 구원의 뜨거운 열망이 있어야 되는데 그 열망이 얼마나 있느냐, 되게 중요합니다. 의사가 말기 그 환자에게 또 그 자가 가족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의사가 무슨 말 할까요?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 물어봅니다. 이거 어렵습니다. 이 병 정말 힘이 듭니다. 근데 낫고자 하고 싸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습니까? 의지가 없으면요, 의사도 치료 안 합니다. 내가 정말 살려고 하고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어, 환자도 그렇고 보호자도 있어야 의사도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정말 내 가족을 구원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뜨거운 마음이, 루디아 같이 이런 뜨거운 마음이, 열망이 있어야 하나님도 여러분의 가족을 구원합니다. 예? 막연하게 가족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내 자녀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희망사항을 가지고는 가족에게 전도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루디아와 고넬료처럼 가나안 여인처럼 피를 토해낼 만큼의 애절함과 나의 가슴 속으로부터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구원의 열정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다면 가족 구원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가족 구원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가족 중에 문제를 만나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 또 내 자녀일 수도 있고 내 형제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다 잘 될 수는 없잖아요. 예? 내가 잘 되면 내 그, 어? 형제가 잘못될 수도 있고, 또 부모님이 잘 되면 자녀가 어려울 수도 있고, 이렇게 가족 중에 힘들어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기회입니다. 그때 여러분이 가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 부모님은 엄마, 내가 엄마를 놓고 기도하고 있어. 아빠를 놓고 내가 기도하고 있어. 자녀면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 위로해 줘야 돼요. 여러분이 그럴 줄 알았어, 저거. 에이, 안 될 줄 알았어. 이러고 어떻게 전도가 됩니까? 먼저 그의 마음을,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주고 만져줘야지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은 너를 도와주실 거야. 염려하지 마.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너는 잘 될 거야. 이렇게 말해줘야 돼요. 말 한마디에 뭐, 뭐가 있어요? 청량빛을 갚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자꾸 격려하고 위로해줘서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것으로 끝내. 그렇게 끝나면 안 돼요. 그러면 전도가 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기도, 기도해 주어야 하고 관심을 가져주어야 합니다. 어느 정도 마음이 열리는 것이 보여지면 그때 야, 교회 가니까 마음이 정말 편해지더라. 우리 교회 같이 가서 기도 한번 안 해볼래? 그냥 슬쩍 지나가는 말로 야, 내가 교회 가니까 내 마음이 너무 편안하더라. 당신도 교회 가서 한번 기도 한번 안 해볼래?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냥 툭 한번 던져보는 거야. 찔러보는 거예요. 강제로 데리고 오려고 하면 역효과만 납니다. 교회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만들어야 돼요. 자연스럽게 교회 올 수 있도록 만들다 보면 언젠가는 그의 마음에 성령의 감동으로 전도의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가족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온 사람들 모두 구원받았어요. 가나안 여인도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을 때 그 딸을 예수님께 데려왔어요. 정신이 온전해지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이 중풍병자도 가족들이 들고 메고 어, 침상에 묶어서 예수님께 데려왔을 때 예수님이 그의 병을 고쳐주셨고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도 정말 여러분이 정말 기도해서 데리고 온다면 구원받는 역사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건 교회 데리고 와서 복음을 듣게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형제, 부모님들이 그렇게 만만하게 쉽게 교회 옵니까? 어? 그렇게 위로해 줬다고 <laughs> 교회 옵니까? 아, 그러면 다 구원받죠. 가족권이 있죠. 아, 그래. 아무리 내가 열심히 잘해도 말을 안 듣는 가족이 있어요. 남편이 왜 그렇게 말 안 들어요? 자녀도 말 안 듣습니다. 부모님도 그렇습니다. 그때도요, 기도를 충분히 한 후에 그때 믿음으로 담대해져서 담대하게 목사님을 집으로 모시고 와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누가 그랬어요? 루디아가 그랬잖아요. 또 누가 그랬습니까? 고넬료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루디아는 바울을, 고넬료는 베드로를 집으로 모시고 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상호 목사를 모셔다가 예배드리게 되면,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을 전하게 되면 여러분의 가정에도 성령이 임하고 세례받는 축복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꾸 뭐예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부해서, 예? 운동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입니다. 목사님을 모시려고 해도 참 목사님을 모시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야죠. 무슨 방법이 좋을까요? 여러분, 유튜브에 많은 설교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저 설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사님의 유튜브 설교라도 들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이렇게 목사님의 영상 설교를 듣게 하고 내가 전도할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들을 수 있게 해줄까? 정말 그들이 영상 설교만 들어도, 들어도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면 믿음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전도할 때 가족이라 할지라도요, 여러 명이 함께 있을 때 하면 안 됩니다. 전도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하면은요, 많은 어려움이 생겨요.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회방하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는 일 대일로 해야 돼요. 예? 자녀와 일 대일로, 부모와 일 대일로 자연스럽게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서 목사님의 영상 설교라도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조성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도할 때 시끄러운 것은 안 돼요. 시끄러우면 이 정신이 분산돼서 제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곳에서 들려주어야 합니다. 이어폰을 끼고 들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영상을 들을 때 아무 말 하지 않고 가만히 듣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 싫어 안 들어, 듣다가도 아 싫어 아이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죽기 살기로 싸워요. 예? 아니 하나님 말씀 어, 듣게 해놓고 안 듣는다고 거기서 말이야 왜 그것도 못 참냐, 십 분이면 끝날 건데 이러면서 그냥 막 그냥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잘 참아야 합니다. 내 기도가 참 부족했나 보구나, 아직 때가 되지 않았나 보구나 생각을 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새로운, 그러면서 새로운 전략을 세워야 돼요. 그리고 전도할 때는 여러분 돈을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 이 전도하면서 돈을 아끼는 사람이 있어요. 한 번 들을 때마다 아들, 아들에게 딸에게 야 내가 오천 원 줄게. 요 한 번 더 같이 듣자. 내가 줄게. 우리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요. 야 새치머리를 뽑아라. 하나 뽑을 때마다 십 원이다. 그래가지고 죽어라 하고 뽑았는데도 삼백 원밖에 못 뽑았어. 근데 한 번 들을 때 내가 오천 원 줄게. 내가 만 원 줄게. 아니면 내가 너가 좋아하는 선물을 사줄게. 정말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것을 가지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지혜를 짜내야 됩니다. 어떻게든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예? 근데 여러분, 여러분도 안 듣잖아. 들어도 여러분 혼자만 듣잖아. 예? 같이 들을 수 있도록 좋은 거 있으면, 저희 집 사람은 좋은 거 있으면 저에게 보내주고, 또 같이 우리 집 사람이 있으면 여보 일로 와봐요. 그리고 가면 이렇게 같이 들어요. 들려줍니다. 그러면 어 좋으네. 어 그리고 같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뭔가 어? 들을 수 있도록 자꾸 여러분 머리에 지혜를 짜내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할 때 뭘 아끼지 말자고요? 돈 아끼지 말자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정말 영혼을 살리는 일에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이 방법 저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지만 안 되더라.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가족구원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 죽을 때까지 여러분 이제 끝난 게 아닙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전도하다 보면 가족 구원의 축복이 임합니다. 믿음으로 하십시오. 그리고 루디아는 든든한 선교의 후원자였습니다. 바울이 루디아를 만난 것이 은혜였고 루디아 또한 바울을 만난 것이 축복이었습니다. 우리의 만남도 은혜와 축복으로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루디아는 바울을 만나 개인 구원과 가족 구원을 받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루디아를 통해 물질의 어려움 없이 활기차게 복음을 확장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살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루디아는 교회의 설립자였습니다. 자기 집을 교회로 드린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루디아의 헌신에 저는 머리가 숙여집니다. 루디아의 이런 헌신이 없었다면 아시아와 같이 유럽 선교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루디아의 결단과 헌신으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유럽 전 지역으로 복음을 확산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디아는 겸손하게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집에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후원하면서도 그 후에 한 번도 여러분 성경에 루디아의 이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저는 그랬어요. 아, 미움을 받아서 그런가? 근데 아니야. 다른 사람 같았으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큰 기념일을 세웠을 겁니다. 자기 업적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교회를 세웠다, 이렇게 어, 그 자기 기념비를 세웠을 겁니다. 또 자신의 업적을 남기기 위해 회고록으로 책을 써서 발간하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루디아는 자기를 드러내기보다는 바울의 목회를 돕는 것과 선교하는 일에 감사하고 만족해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가족도 구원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루디아와 같은 참 신앙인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